노력이 빛을 발하는군. 한 번 더 잠수해서 산호 화물을 부사령관에게 가져가라, 젊은 늑대. 물론 심해가 자네를 생쥐처럼 익사시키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말이지. 자네가 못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슬론이 자네와 함께 싸우고 있기도 하니까. 그녀는 다른 이들을 위해서 짐을 짊어지는 사람이지. 나 또한 그녀의 행동을 잘 이해하고 있다. 강철 군주가 쓰러진 후에도 나는 홀로 남아 횃불을 지켰었다. 깃발을 높이 들고 임무 중에 전사한 모든 이들을 기리고자 했었지. 그건 아주 외로운 길이었다. 내가 불평 없이 몇백 년간 걸었던 길이지. 그러나 지금은 예전의 적들과 함께 걷고 있다. 나는 그런 동지애가 어떤 느낌인지 잊고 있었다. 슬론도 나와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한다. 둘이 잠수해 작전을 수행할 때 이 말을 명심해라. 지금 네 옆에 함께 있는 동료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없다.